오늘 본문은 이사야 38장입니다. 이사야 38장에는 유명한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히스기야 왕이 큰 병에 걸려서 곧 죽을 것이라는 예언을 선지자에게 듣습니다. 히스기야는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여 병고침의 은혜를 받게 됩니다. 이런 결말 때문에 질병으로 힘들어하는 많은 분들이 소망하는 마음으로 이사야 38장을 읽게 됩니다. 저도 저나 제 가족이 또 몸이 아파 고통받는 성도들을 위해서 이렇게 기도할 때 히스기야처럼 낫게 해달라고 기도하곤 했습니다. 저나 여러분은 앞으로도 이런 기도를 많이 하게 될 텐데요. 오늘 말씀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뜻을 바르게 알고 기도할 때마다 치유가 일어나기를, 그리고 운명이 바뀌는 응답 받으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을 잘 이해하려면 남유다 왕국의 역사를 잘 살펴봐야 합니다. 히스기야는 25살에 왕위에 오릅니다. 그러나 자기의 뜻대로 통치를 할 수 없었습니다. 히스기야의 아버지가 아하스 왕인데요. 히스기야 통치 초기 13년 동안 아하스가 섭정을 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히스기야는 이때부터 자신이 통치하는 동안에 큰 사건 세 가지를 경험하게 됩니다. 첫 번째 사건은 앗수르의 북이스라엘 침공입니다. 다메섹 왕 르신과 북이스라엘 왕 베가가 동맹을 맺고 남유다를 침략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통해 말씀하셨으나 아하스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결국 하루 동안에 12만 명이 학살당하고 20만 명 이상이 포로로 끌려가는 참상을 경험합니다. 설상가상으로 에돔과 블레셋이 침략을 해오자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에게 지원을 요청합니다. 아하스가 하나님의 경고를 무시하고 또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앗수르를 의지한 것입니다. 앗수르의 힘으로 북이스라엘을 쳤습니다. 이때가 히스기야 재위 6년째인데요. 앗수르 왕 살만에셀이 북이스라엘을 쳐들어갑니다. 사마리아 성을 포위하였고 그 동생 사르곤은 결국 주전 722년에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킨 뒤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포로로 끌고 가게 됩니다. 두 번째 사건은 앗수르의 유다 침공입니다. 아버지 아하스가 섭정으로 통치하다가 무능력으로 권력을 잃게 됩니다.
히스기야가 실권을 장악한 뒤에 아하스가 폐쇄하고 더럽혔던 성전을 깨끗이 정화하고 성전 문을 다시 열어서 예배를 회복했습니다. 종교개혁을 일으킨 것인데요. 문제는 이 종교개혁의 정신에 부합하는 정치와 외교를 펼쳤어야 하는데 여기서 실수를 저지릅니다. 어떤 실수인가 하면 친애굽 정책을 펼친 것입니다. 그로 인해서 앗수르가 남유다를 주전 701년에 1차로 침공합니다. 앗수르 왕 산헤립의 침공으로 히스기야는 한 나라의 통치자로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온갖 수모를 감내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앗수르의 군사 하룻밤에 18만 5천 명이 다 몰살당하는 그런 기가 막힌 승리를 경험하게 됩니다. 이후에 다시 쳐들어온 앗수르의 제2차 침공은 주전 699년입니다. 이 1차 침공과 2차 침공 사이에 세 번째 사건을 경험하게 됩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나느냐? 히스기야의 등창으로 추정되는 피부병이 이제 생기는 건데요. 이 피부병에 걸려서 거의 죽게 된 것입니다. 모두 다 잘 아시는 것처럼 히스기야는 벽을 바라보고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은 그의 기도에 응답하셔서 생명을 15년이나 연장해 주셨습니다. 이번에는 아하스의 섭정이 끝나고 히스기야가 통치한 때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히스기야는 아버지 아하스의 불신앙을 따르지 않고 믿음의 길을 걸어갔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동안 히스기야를 하나님을 잘 믿은 착한 왕으로 알고 있었는데요. 종교적으로는 개혁을 일으켰습니다. 그런데 그의 외교 정책을 한번 보겠습니다. 그는 친아수르 정책을 펼치는 아버지 아하스와 달리 반아수르 정책을 펼칩니다. 그렇게 손잡은 나라가 애굽입니다. 이런 외교 정책의 변화가 한편으로는 이해가 됩니다. 히스기야는 첫 번째 큰 사건을 경험하면서 앗수르의 포악한 만행들을 봤습니다. 그래서 앗수르하고는 절대로 가까이 지내서는 안 되겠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혼자 대제국을 대항할 수는 없고 반앗수르 진영에 설 수밖에 없었습니다. 반앗수르 진영을 이끄는 강대국이 바로 애굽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꼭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고대 근동에서 강대국과 친외교 정책을 펼친다는 것은 단순히 친분 관계를 맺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군사적 동맹은 서로를 위해 자신의 목숨을 바칠 각오를 하는 것인데, 이는 사상적으로, 종교적으로 통합을 전제로 이루어지는 일입니다. 애굽의 사상과 종교, 문화를 받아들여야 군사적 도움도 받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사야 30장 1절부터 30절에 이런 외교 정책에 대한 하나님의 경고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가 2절 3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들이 바로의 세력 안에서 스스로 강하려 하며 애굽의 그늘에 피하려 하여 애굽으로 내려갔으되 나의 입에 묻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바로의 세력이 너희의 수치가 되며 애굽의 그늘에 피함이 너희의 수욕이 될 것이라. 이런 상황은 히스기야의 아버지 아하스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아하스는 친아수르 정책을 펼쳤기 때문에 아수르의 사상과 종교, 문화를 받아들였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던 아하스, 하나님을 믿지 않았던 아하스는 당연히 아수르의 우상을 들여와 숭배했고요. 아수르의 우상을 섬기는 제단을 만들고 그것과 관련된 모든 관습들을 따라서 지켰습니다. 히스기야는 반아수르 정책을 펼쳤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아하스가 친아수르 정책으로 들여왔던 모든 아수르의 사상과 종교, 문화를 없애게 된 것입니다. 히스기야의 종교개혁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만으로 순수하게 일으킨 종교개혁은 아니었던 것입니다. 히스기야가 온 나라의 종교개혁을 선포하며 하나님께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제사를 지냈으나 친애굽 정책을 선택하면서 애굽의 우상을 들여오게 된 것입니다. 남유다의 이러한 변화를 감지한 앗수르 왕 산헤립은 남유다를 향해 대군을 이끌고 진격합니다. 이때 하나님은 히스기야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놀라우신 능력을 나타내십니다. 앗수르 군대를 하루 저녁에 18만 5천 명이나 죽이시고 남유다를 구해 주셨습니다. 히스기야가 만약에 이를 계기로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의지했다면 참 좋았을 텐데요. 여전히 반아수르 진영의 애굽에 기대어 있었습니다. 그로부터 얼마 후 히스기야는 큰 병에 걸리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정황들을 볼 때 히스기야의 병은 하나님의 징계로 보는 것이 맞습니다. 이를 뒷받침하는 사건이 바로 이사야의 사형 선고입니다. 1절 뒷부분을 보시면 이사야가 히스기야에게 찾아와서 이렇게 말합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너는 네 집에 유언하라. 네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 병에 걸려서 곧 죽을 것이라고 예언합니다. 병에 걸린 사람 중에 이렇게 하나님이 죽음을 예고해 주신 사건이 또 있습니까?
이건 단순히 너 이제 곧 죽을 거야 이런 뜻이 아닙니다. 우리 성경에는 기록되지 않았지만 내가 잘못한 것이 있어서 병에 걸렸으니 죽기 전에 얼른 회개해라 이런 뜻입니다. 이것이 히스기야의 병은 하나님의 징계라는 두 번째 근거입니다. 세 번째 근거는 이사야 37장의 사건입니다. 이사야 37장의 사건은 사실 주전 699년에 일어난 일입니다. 앗수르의 2차 침공을 다룬 내용인데요. 그러니까 시간적으로는 이사야 38장 사건보다 뒤에 일어난 일입니다. 그런데 이사야는 왜 이렇게 순서를 바꾸어서 적었을까요? 히스기야의 발병과 회복 사건을 강조하기 위해서 이렇게 순서를 바꿨다, 뒤로 뺐다 이렇게 주장하는 분들이 있는데요. 저도 동의합니다. 그런데 저는 여기에 한 가지 의미를 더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37장 끝에 보면 앗수르 왕 산헤립이 앗수르의 우상 니스록의 신전에서 경배할 때 암살을 당하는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정리하면 이런 겁니다. 우상에 기도하는 적국의 왕은 비참하게 죽지만 하나님께 기도하는 히스기야는 병고침을 받고 살아난다는 강력한 대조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더욱 부각시킵니다. 이사야가 이런 문학적 장치를 활용하여 하나님을 의지한 자는 반드시 살아날 것이다 라는 메시지를 강조한 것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맥락을 따르면 히스기야의 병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애굽을 의지한 사실을 지적하는 사건이 됩니다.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지 않는 자에게 내리는 징계로 해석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번째 근거는 하나님의 응답에 있습니다. 5절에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이 이사야를 통해 하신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말씀이 이렇게 시작합니다. 너는 가서 히스기야에게 이르기를 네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누구의 하나님이라고 하시죠? 다윗의 하나님입니다. 다윗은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인물입니다. 하나님은 히스기야를 다윗의 후손으로서 언약 관계에 있다는 것을 확인시켜 주신 것입니다. 이 짧은 말씀에 담긴 뜻을 쉽게 말하면 이런 겁니다. 히스기야야, 너는 다윗의 자손이다. 나와 언약을 맺은 사람의 자손이다. 너도 역시 나와 언약 관계에 있는 것이다. 그런데 왜 너는 나를 온전히 의지하지 않고 애굽을 의지하느냐? 언약을 기억하고 마음을 돌이켜라.
나중에 이 언약 관계를 확인시켜 주시는 사건이 일어나는데요. 히스기야는 오늘 이렇게 발병할 때까지 아들이 없었습니다. 하나님께 회개하고 건강을 회복한 후에 아들을 낳는데요. 이 아들이 므낫세 왕입니다. 히스기야의 대가 끊기는 것이 아니고 므낫세를 통해서 하나님의 언약을 이어가게 된 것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역사적 정황이나 이사야서의 문학적 장치, 다윗 언약에 담긴 신학적 의미까지 살펴보았습니다. 이를 통해서 히스기야가 왜 병에 걸리게 되었는지 찾아보았는데요. 여러 가지 원인이 있을 수 있지만 하나님의 징계가 가장 큰 원인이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히스기야는 이사야의 사형 선고를 듣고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요? 네, 즉시 하나님께 엎드려 기도합니다. 이런 모습을 보면 히스기야는 확실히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맞습니다. 히스기야가 기도하면서 그냥 병을 고쳐달라고 부르짖기만 한 것이 아닙니다. 히스기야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모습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2절을 한번 보실까요? 히스기야가 어떻게 기도했다고 하죠? 네. 얼굴을 벽으로 향했다고 합니다. 얼굴을 벽으로 향했다는 것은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째는 오로지 하나님만 바라보겠다는 뜻입니다. 두 번째는 지금까지 해왔던 세상적 방법, 친애굽 정책이라든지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지 못한 그런 모습을 단절하겠다는 뜻입니다. 히스기야는 이렇게 얼굴을 벽으로 향하고 하나님 앞에 회개했습니다. 만약에 이 병이 하나님의 징계가 아니라면 히스기야의 회개는 깨달음이 없는 행위에 불과했을 것입니다. 따라서 2절에서 히스기야가 얼굴을 벽으로 향하고 하나님 앞에 회개한 것은 그동안 살아오면서 알게 모르게 지었던 여러 가지 죄악들, 또 세상적인 방법을 사용했던 것들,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지 못했던 것들을 단절하고 돌이킨 것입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병고침의 첫 번째 원리를 발견할 수 있겠습니다. 바로 회개입니다. 나에게 찾아온 질병이 운이 나빠서 아픈 것인지, 잘못된 습관 때문에 아픈 것인지, 하나님의 징계로 아픈 것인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나와 내 가족이 하나님 앞에 잘못한 것이 있다면 완전히 끊어버리고 돌이켜야 합니다. 히스기야가 얼굴을 벽으로 향한 것처럼 세상적 방법을 버리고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는 삶으로 돌이켜야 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발견한 이 회개의 원리를 가지고 병고침의 은혜를 누리시는 충의 성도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앞에서 회개라는 병고침의 첫 번째 원리를 살펴봤다면 이제는 눈물이라는 두 번째 원리를 살펴보겠습니다. 3절 끝부분에 보니까 히스기야가 심하게 통곡하며 기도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히스기야의 절박한 심경이 느껴지지 않습니까? 히스기야는 죽음을 선고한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하나님을 떠나는 행동을 보이지 않습니다. 이렇게 무너진 마음을 부여잡고 하나님을 찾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해 부르짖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3절 중간 부분인데요. 내가 주 앞에 진실과 전심으로 행하며 주의 목전에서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이 말은 자신의 공로를 근거로 사망 선고를 취소해달라는 뜻이 아닙니다. 내가 열심히 했으니, 하나님을 잘 믿었으니 보상해달라, 이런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을 그동안 얼마나 사랑했고 하나님 말씀에 얼마나 순종하며 살았는지 고백하는 것입니다. 히스기야는 하나님 앞에서 의롭고 신실하게 살았던 날들을 돌이키면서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온전히 따르지 못한 모습들을 발견하고 죄에 빠졌던 영적 상태에 대해 마음 아파한 것입니다. 히스기야의 눈물은 육신의 아픔이 아닙니다. 히스기야의 눈물은 억울함이 아닙니다. 히스기야의 눈물은 분노가 아닙니다. 히스기야의 눈물은 단순한 슬픔이 아닙니다. 히스기야의 눈물은 애통하는 심정이요, 통회하는 마음이요, 하나님 앞에 미안함과 죄송함이 가득한 후회인 것입니다. 마음은 우리를 담아내는 그릇입니다. 히스기야는 눈물에 그 마음을 담아 진심으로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눈물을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드리는 기도, 하나님 앞에 진심 어린 회개, 하나님의 뜻을 따라 구하는 간구, 이런 기도에 하나님이 뜻을 움직이십니다. 이런 기도를 야고보서에서도 설명하고 있는데요. 야고보서 5장 16절을 다 같이 한번 찾아보면 좋겠습니다. 역사하는 힘이 큰 기도가 어떤 기도인지를 설명하는 구절입니다. 야고보서 5장 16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라. 아멘. 어떤 기도가 힘 있는 기도인가 하면 의인의 간구가 그렇다고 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마주하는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 앞에 상달되는 기도를 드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드리는 기도, 하나님 앞에 진심 어린 회개, 하나님의 뜻을 따라 구하는 간구, 이렇게 역사하는 힘이 큰 의인의 간구로 병고침의 은혜를 누리시는 충현의 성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어지는 4절과 5절은 히스기야의 기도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입니다. 하나님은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이사야를 히스기야에게 보내서 말씀을 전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자신을 너희 조상 다윗의 하나님으로 소개하십니다. 이것은 모세에게 자신을 소개하신 말씀과 매우 비슷합니다. 불타는 떨기나무 가운데 나타나셔서 모세에게 하신 말씀 중에 출애굽기 3장 15절에 이렇게 이야기하시는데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이는 나의 영원한 이름이요 대대로 기억할 나의 칭호니라. 너희 조상의 하나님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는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구원하시는 이유가 언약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히스기야에게 응답하시고 구원을 베푸시는 것은 다윗과 세우신 하나님의 언약 때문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병이 들 때 히스기야는 39살이었습니다. 아들이 없었습니다. 이대로 히스기야가 죽었다면 다윗의 계보가 끊어질 상황입니다. 하나님은 히스기야의 생명을 연장하여서 다윗의 언약을 이어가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히스기야에게 맡기신 사명입니다. 뒤집어 말하면 히스기야는 다윗의 언약이라는 사명이 있어서 병고침을 받은 것입니다. 이렇게 병고침의 세 번째 원리는 사명입니다. 내가 하나님에게서 병고침을 받아야 한다면 회개하고 눈물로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맡기신 사명을 깨닫고 실천하면 된다는 것입니다. 그 사명이 히스기야처럼 하나님 나라에 관한 사명이라면 더 확실한 응답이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에 관한 사명이 아니어도 좋습니다. 히스기야에게 맡겨진 또 다른 사명을 역사적 정황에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히스기야는 앗수르의 1차 침공 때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18만 5천 명을 물리쳤습니다. 물론 히스기야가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신 일인데요. 세상은 이방 민족들은 하나님을 모르니까 히스기야를 주목합니다. 어떻게 저 작은 나라가 초강대국 아수르를, 그것도 18만 5천 명이나 되는 거대한 병력을 몰살시켰을까 주목합니다. 그러나 국가적 위기가 여기서 끝난 것이 아닙니다. 이후에도 반복적으로 위기가 찾아옵니다. 히스기야는 그런 상황에서 병들어 죽게 된 것입니다. 이것은 히스기야 개인적인 문제라기보다는 국가적인 문제고 민족적인 위기입니다. 절대로 죽어서는 안 될 그때, 하필이면 남유다 왕국을 이끌어가는 왕이 죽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히스기야에게 자신이 누구인지 정체성을 알려주시고 하나님이 어떤 사명을 주셨는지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히스기야를 살려주십니다. 곧 죽을 것이라고 통보하고 다시 살아났다고 통보했던 이유가 히스기야에 대해서 하나님의 기대가 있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깨달으라는 것입니다. 그 뜻은 사명입니다. 개인적 차원의 필요가 아니라 공적인 사명, 그것도 국가적인 사명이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사명 있는 자가 그 사명을 감당하도록 하나님께서 병을 고쳐 주셨습니다. 우리 가운데에는 오랜 시간 기도하면서 병고침의 은혜를 내려주시기를 기다리는 분들이 있습니다. 몸이 아파서 일어나 걷는 것조차도 힘들 수도 있지만 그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이 나에게 맡기신 사명이 무엇인가, 무엇이 있을까, 하나님께 여쭙고 작은 일 한 가지라도 실천하여서 히스기야처럼 하나님의 필요에 의해 생명이 연장되는 은혜 누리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는 주변에서 성도님들이 큰 병에 걸렸다고 또 아프다고 이런 소식을 전해주실 때마다 무너지는 마음을 어렵게 추스리고 주님의 이름을 부릅니다. 그리고 그런 분들에게 제가 이 말씀으로 용기를 드리고자 노력합니다. 어떤 분들은 회복하시기도 하고 어떤 분들은 절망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이 말씀에도 힘을 얻는 분이 많지 않은 것 같다는 느낌을 받곤 했습니다. 이런 경험이 누적될수록 기도하는 자나 기도받는 자나 포기를 받아들이는 것이 익숙해졌을 수도 있습니다. 어쩌면 어쩌면 우리의 질병이 고쳐지지 않는 것이 또 하나님이 하실 일이 그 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뜻을 나타내시려고 하는 것 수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오늘 히스기야를 통해 확인한 병고침의 원리는 회개, 눈물, 사명, 이렇게 세 가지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오늘 본문에서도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우리는 때로 하나님이 듣지 않으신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부르짖음에 귀 막으셨고 고통스러운 삶의 무게에 무관심하다고 느낍니다. 그러나 시편을 기록한 시인이 우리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시편 94편 9절인데요. 이런 질문입니다. 귀를 지으신 이가 듣지 아니하시랴? 눈을 만드신 이가 보지 아니하시랴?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보고 계십니다. 우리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십니다. 하나님은 한계를 뛰어넘어 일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기를 기뻐하십니다. 오늘 이 말씀 앞에 선 충현의 모든 성도님들은 히스기야의 기도를 통해 운명을 바꾸시는 의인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저희에게 히스기야에게 행하신 하나님의 역사를 돌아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히스기야를 통해 확인한 병고침의 원리, 회개와 눈물과 사명 세 가지를 기억하고 병고침의 은혜를 누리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